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볼입니다. 이번 판은 장갑 스타트는 못해주고 곡궁 스타트 하겠습니다. 아, 이십, 이십육 턴짜리 알이네. 랭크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번 판에 높은 확률로 혁신가를 갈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좋아하는 덱이 혁신가 덱이고 혁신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있던가요? 가끔 있습니다. 분해기를 가겠습니다. 분해기를 가고요. 혁신가 넣고 시계태엽까지 하나 넣어줍시다. 음. 자, 요렇게 넣어주죠. 자, 혁신가 집어주고, 자, 얘만 바꿔줄게요. 워윅은 뭐 되면 사고, 어, 아니면 맙시다. 일단 템은 잘 나와주고 있다. 공템 나쁘지 않아요. 자, 이깁니다. 이러면 고물상 하나 팔고 워윅까지는 일단 집어볼게요. 일단은 그냥 무한의 대검은 하나 넣어놓을게요. 그냥 무한의 대검 하나 넣어놓고 곡궁 카사딘도 그냥 넣어놓자. 자, 이 등 만났습니다. 이겼다. 일단 이겼고, 다음에는 장갑을 먹을 수 있으면 먹읍시다. 음. 자, 이러면 그냥 곡궁을 하나 먹겠습니다. 템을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넣어주죠. 이겼으면 좋겠는데 웬만하면. 왜냐면 지금은 업을 쳐도 넣을 게 없어서 어차피 이십 턴을 무조건 봐야 되거든요. 이 알이, 이 알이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근데 여긴 졌다. 아, 여기 졌다. 아. 자, 스무디하게 집니다. 이건 좀 너무 서운한데? 어, 이건 좀 너무 서운하네요. 자, 집니다. 이러면은 다음 것도 져야 되는데. 자, 일단 졌고요. 어, 졌으니까 과감하게 그냥 이자나 봅시다. 어, 이거는 아니, 어차피 질 거잖아. 화끈하게 포기해 그냥. 이런 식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까비스. 자, 집니다. 얘는 연패하다가 연패가 끊긴 것 같은데? 얘 오십 원 있어 근데? 와, 보물창고 이로 돈을 엄청 빨았네. 얘 저런 친구는 좀 위험하고요. 자, 혁신가는 집어야 되죠.
서두를 것 없어.
자, 이렇게 혁신가 넣어주고 자이라는 팝시다. 오, 돈이 많이 나왔네. 어, 또 돈? 아니, 돈이 많이 나오는 건 좋은데 아이템도 좀 줘봐. 어, 좀 애매한데요? 너무, 너무 돈만 줬는데? 아니, 이거 좀 애매한데? 일단 레벨업을 치죠. 어, 레벨업 치고 다음에 삼 다시 이 때 육 레벨 찍어줄게요. 어, 어, 일단 이깁니다. 이긴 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업 치고 일단 시계태엽까지 받아줍니다. 그리고 사격의 위치 한번 볼까요?
날 죽이고 싶어? 그럼 줄 서.
나쁘지 않은데? 자, 이러면 혁신가가 빠지잖아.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은 퀸을 뺄게요. 퀸 빼고 갑시다. 아니, 이성 루시 아니면 져야 되는데. 오? 오? 응, 져. 허수아비를 먹겠습니다. 자, 이러면 일단 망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레벨업 칩시다.
날 죽이.
좀, 좀 그래. 자, 꼴찌 만났습니다. 만, 여기도 템은 잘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아직 요들이, 육요들이 아니라서 아마 질 거예요. 자, 이깁니다. 저는 요들을 너무 좋아하지만, 어? 뭐야, 졌어? 육요들이 아니라서.
동료들이 아니라서 자, 이깁니다.
자, 이깁니다. 야, 이걸 졌어? 이걸 좋다고 해야 돼, 안 좋다고 해야 돼? 이걸 질 줄은 몰랐네. 자, 이거는 칼을 먹어야 되는데, 이건 칼을 못 먹으면은 망했는데? 이러면 망했고요, 일단. 이러면 그냥 에코를 먹자. 자, 에코가 나오네요.
사고 좀 쳐보.
에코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등 만났습니다. 자, 이러면은 세나를, 어, 넣은 게 좋은 선택이 되었고, 아, 안 아프게 졌어요. 좋아요. 이 정도면 마실만 하다. 이거는 레벨업을 해야겠죠? 다음 턴에 칠 레벨 찍히게 둡시다. 괜찮아. 십삼 턴 후에 나는 혁신가 뽑을 거니까. 혁신가만 존버해. 어차피 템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야, 연패하고 있는데 여기서 꼭 이런 상대를 만나야만 했어? 아, 더럽게 서운하네. 아유, 자, 이깁니다. 이겼지만 졌습니다. 자, 일단 아이템은 not bad해요. 오, 돈까지. 일단 최후의 속삭임 줍시다, 그냥. 최후의 속삭임 주고 그냥 레벨업을 치겠습니다. 이거는 팔 레벨 가서 승부 보자. 칠 레벨에서 찾을 게 어차피 세라핀밖에 없는데 그냥 뭐 맞으면 맞지 뭐. 네. 어차피 일 등이었네. 어. 겸허하게 맞고 갑시다.
야, 근데 좀 끊었어야지, 엔간치는. 와, 잠깐만. 어우, 야, 뼈, 뼈가 부러지겠네. 자, 리아나, 오리아나 나온 건 좋구요. 이러면은 그냥 도전자를 내리고, 음, 얘는 붙이자. 시계빵 할아버지 하고, 세라핀! 어, 에코 이성도 괜찮아.
한계? 그게 뭔데?
템을 다 여기다가 몰아주고 갑시다. 스테릭. 스테릭 나쁘지 않은데 얼심이 더 좋지 않았을까? 오! 오, 좋아요. 와, 세나 이성만 돼도 확 세네. 이러면 좀 안 아프게 맞을 수 있겠는데? 그래서 충격파? 그렇지. 페이커 shockwave 좋구요. 자, 이깁니다. 이걸로 좀 버티면서 갑시다. 자, 혁신가. 세라핀! 어, 시계빵 할아버지 이성. 세라핀! 조금 서운하네. 이제는 그냥 팔 레벨을 갑시다. 빨리, 하루빨리 팔 레벨을 가서 남들보다 빨리 이제 제이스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 다 칠 레벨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자, 아홉 턴만 더 버티면 됩니다. 자, 육 등 만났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조합이 좀 근본이 없는데? 자, 이깁니다. 아, 어, 아. 야, 잠깐만, 둘 다 너무 맛있는데? 아, 둘 중에 하나라도 먹어야 돼. 제발, 신이시여. 오라이. 됐어요. 이걸 먹네. 와. 이거는 리얼 그냥 더 할 나위가 없고요. 이거는 그냥 레벨업을 일단은 네, 요렇게 오혁신가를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이스, 아, 아까 징크스 뽑아간 되죠? <clears throat> 자, 몇 턴 안 남았어요. 야, 빨리 얘 죽여, 빨리. 빨리 머리 깨, 빨리. 스킬 한 번만. 어우, 나이스. 짜세이. 아, 개 이깁니다. 제발. 오, 야, 잠깐만. 이공보? 이공보 괜찮은데? 이거는 이공보를 먹도록 하죠. 예, 이거는 이공보가 좋다. 네, 이중공중보고 먹어주고, 이거는 연승 중이니까 그냥 레벨업 치고요. 일단은 임시로 카밀 올려주고 reroll 살짝만. 세라핀! 브라움? 브라움 나쁘지 않아. 세라핀! 바이 일단 집어넣고요.
어디 두들겨 볼까?
세라핀! 진? 진도 일단 집어넣고요. 세라핀! 징크스. 네, 징크스 나왔으면 됐죠. 자, 이러면은 그냥 세나를 빼고요. 어, 징크스를 넣어주고, 템은 저는 구인수를 얘를 주고, 요런 느낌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공보가 이제 완성이 되겠죠? 네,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각오해, 각오. 아, 왜 각오를 하다 말아. 자, 이러면은 징크스 쓸 거니까 바이 팔아주고요. 좀만 힘낼 수 없, 없을까 혹시? 음, 젠장 집니다. 이자봐. 어, 시니시오.
언제든 준비돼 있어.
와, 잠깐만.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잠깐만.
기분 나빠?
홀리 쉣. 야, 이러면 거의 잡혀가는 수준인데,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리얼리티 개쌉 사기쳤다. 야, 이거는 그냥 미쳐 돌았는데? 오케이, 세라핀까지. 예, 세라핀까지 들어와 주시고요. 자, 이거는 그러면은 고물상을 일단은 낮추고. 아, 실코? 실버지는 일단 집어는 놓죠. 자, 일단 니코는 아껴볼게요. 예. 그 다음에 저는 시계빵 할아버지는 안 쓸 것 같고, 아니, 실, 실버지는 안 쓸 것 같고. <clears throat> 야, 잠깐만, 제리 좀 잡아봐라. 그렇지, 이겨줍니다. 이거는 질리언 팔고 이자 보겠습니다. 진도 못 쓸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진도 못 쓸 것 같고. 홀리. 와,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맞냐?
힘이 넘치는군.
제이스 자연빵으로 먹는다고 이거를? 와, 작...
언제든 준비돼 있어.
자, 이거는 사고물상을 받아주겠습니다. 얘도 팔고요. 아, 사교계 못 쓰겠다. 어, 사, 사교계 자리는 포기할게요. 네, 이, 이 정도면 구렙 가도 되긴 됐어요, 이제. 구렙 신호가 방금 떨어졌습니다. 이거 제이스 삼성 볼 수 있으면 보고 싶거든요? 이거 웬만하면은 그, 예. 웬만하면 이거는 제이스를 좀 보도록 하죠. 니코를 아껴볼게요. 이거는 끌려가도 상관없는 친구들을 사이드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야, 빨리 애쉬 빨리 프렐요드로 보내줘라 빨리. 오케이. 자, 고향으로 보내줬고요. 찍어버리지. 오케이, 찍어주고요. 다 죽여 그냥. 다 죽여. 오케이. 이게 실력이다 이 말입니다. 이거 사실 징크스 피바라기 너무 주고 싶거든요. 징크스 피바라기 주면은 달달할 것 같은데, 아니면 어차피 재조합기 있으니까 이거 그냥 어, 빅토르 먹죠. 어차피 재조합기 있으니까 재조합기 써버리자. 일단은 빅토르는 사실 지금 자리가 없어요. 빅토르 팔고요. 일단 이 주 주고 쓰죠? 신지드는 남겨놔야 되고. 자, 여기는 야들덱이죠? 쌍발총 야들덱인데 어, 할만해요. 자, 징크스 떠주고요. 떨어지면 오케이, 그러지. 아, 잔인하다. 아이볼 잔인하다, 잔인해. 예. 그냥 혼내줍니다. 예. 아우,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잔인하다. 일단 에코를 이쪽으로 보내죠. 대부분 딜러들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에코를 오른쪽으로 보내놓겠습니다. 와, 밤끝! 오케이, 좋아요. 자, 일로 가지고 그 다음에 자, 빨리 빨리, 자, 빨리 스킬 써, 에코야. 자, 조광여 조토와 로켓 찍어주고, 이 와중에 징크스 서풍까지 뽑아왔었네. 잠깐만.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구 레벨 가면 괜찮아. 어. 진거는 소사해. 예, 진거 소사해요. 자, 세라핀 붙었고. 겨, wow. Not bad한데? 템 자체는 되게 not bad한데, 지금? 네, 고서는 다음 턴에 까려고요. 가자. 괜찮아. 십삼 턴 후에 나는 혁신가 뽑을 거니까. 쌌다. 거라지. 아, 됐다, 됐다. 자, 칠혁신가 완성해주고요. 일단은 오리아나한테 선의의 성배를 주고, 경외의 장막은 대충 할아버지 주겠습니다. 오케이, 잘 들어갔죠? 스태틱은 세라핀 주고요. 이러면 이제 피관리 해야 되니까 징크스 이성을 슬슬 붙이겠습니다. 자, 이즈템 가르고, 그 다음에 고연포는 한번 갈자. 도장? 어, 도장 주례가 없는데. 도장은 잠시만요. 레벨업 쳐서 어, 그냥 얘 줄게요. 들어가! 오케이. 어, 근데 위치 안 바꿔도 좋았다잉? 아, 좋아요. 아, 근데 징크스 서풍 쌉 에반데? 하지만 아, 내가 좀 세야지. 자, 밟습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불치 없지. 불치 없으면 요렇게 요렇게 옮기자. 이러면은 와, 지렸죠? 다 맞았죠? 침장? 그냥 난리 나버렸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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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라인 끊어라 빨리. 제발. 야, 신이시여 신이시여 제발. 아, 이깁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 야, 이거 위험했어. 일 대 일까지 왔습니다. 일 대 일까지 왔고, 이거는 이거는 풍서지. 예. 이거는 풍서를 먹어야 됩니다. 오케이, 오리아나 이성까지.
오케이.
아무, 아무나 넣어 그냥. 아무나 떠야 돼. 제발. 이거 이기면 우승이거든요? 무조건 개세게 때릴 거야. 제발. 개패다. 끝났다. 오케이, 지지. 자, 아이볼 우승. 자, 이상으로 저를 어, 이백 점이나 올려준 맞추기만 하면 우승하는 덱 칠혁신가 알아봤습니다. 자, 우승. 깔끔했다.